바로 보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ax 플러스 b에 대하여 다음을 갖다 한번 구해보자. 이렇게 돼 있어. 구해봐라. 야, 요거 이제 해석만 잘하면 됩니다. 해석만. 자, f inverse 마이너스 1이 2래요. 얘가 무슨 얘기야? F2는 어디로 간다? 마이너스 1. 이거예요. 이렇게. 이거 하는 거야. 얘는 뭐야, 얘는? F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 뭐가 되는 거다? 됐어요? 그러면 뭐요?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되고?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된다? 9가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이런 뜻이에요. 이게 됐습니까? 자, 두 집합 x하고 y가 다음과 같은데, 자, fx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5의 역함수가 존재한대요. 자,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 얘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무슨 대응? 1대1 대응함수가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1대1 대응을 만들어 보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겁니다. 너희들 이 문제는 보세요. X가 어디에서 어디까지래요? 마이너스 얼마? 얼마? 마이너스 3부터 어디까지? 4까지예요. 4까지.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죠. Fx가. 그럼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5를 지나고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1대1 대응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x에 있는 모든 값이 y의 모든 값에 각각 하나씩 대응되는 거예요. 그러면 y의 범위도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돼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얘를 집어넣고 얘를 집어넣었을 때 모든 x값들의 함수값이 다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서. 됐죠? 뭔 얘기인지. 됐어요? 따라서 마이너스 3을 대입했을 때 요 값 찾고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얼마야? 11이네요. 4를 집어넣을 때는 얼마야? 마이너스 3이네요. 따라서 이 y값의 범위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3부터 어디까지? 11까지 돼야 1대1 대응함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반대로 이제 얘가 주어지고 얘가 주어지고 우리가 얘가 주어지고 얘를 구하라는, 얘를 미지수로 놓고 구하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됐죠? 그러면 그것도 그렇게 그려놓고 하면 돼요. 저번에 한번 설명해 줬는데 x의 범위, y의 범위를 갖다 이렇게 직사각형처럼 만들어 놓고 얘와 얘를 이렇게 지나든지 아니면 이렇게 지나야 된다. 그래야지 x에 있는 모든 값이 y에 있는 모든 값에 다 1대1 대응이 되는 거다. 알았죠? 이 반대의 경우도 알아둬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다음 보자. Fx의 역함수가 다음과 같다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얘의 역함수를 갖다 구해봐야지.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 역함수를 구하는 건 너무 쉬운 거죠. 왜냐하면 얘를 y로 놓고 얘를 x에 관한 식으로 바꿔놓는 거예요. X에 관한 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y, 2가 넘어가서 y-2가 됐을 거고 여기 ax. 그러면 x는 a로 나눠주면 되니까 a분의 1 y 마이너스 a분의 2야. 이제 여기에서 x와 y로 바꿔주면 돼요. 그러면 y는 a분의 1 x 마이너스 a분의 2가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따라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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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 거야. 따라서 a는 얼마가 돼야 되는 거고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러면 얘가 얘가 돼야 되는 거야. A가 마이너스 3이면 b는 얼마야? B는 플러스 얼마? 3분의 얼마? 2가 돼야 되는 거다라는 걸 알 수 있겠다. 됐어요? 따라서 B에서 A를 빼봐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니까 3분의 2 플러스 3이 돼서 3분의 얼마? 11이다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볼게. Fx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5이고 gx가 2분의 1x 플러스 3에 대하여 다음 1을 만족시키는 상수 a의 값을 갖다 구해봐라. 그럼 이건 이렇게 하면 돼요. 이 값을 뭔지 몰라. 그냥 이 값을 k라고 놓게 이렇게. 그러면 f inverse k가 마이너스 1이에요. 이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 F 마이너스 1이 뭐가 되는 거다? 얘가 k가 되는 거다. 당연한 건데 이걸 아직도 왜 그렇게 돼요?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자면 x가 있고 y가 이렇게 있어요. A라는 놈이 B로 갔어요. 이렇게. 이게 바로 F야. 이렇게. 그러면 자, FA가 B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다시 반대로 보내는 것. 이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보내는 걸 F의 inverse라고 하는 거예요. 역함수. 그럼 이건 F inverse B가 뭐가 된다는 뜻이야? A가 된다는 뜻이에요. A를 집어넣었을 때 B가 나오면 반대로 역함수는 B일 때 A가 된다는 얘기니까 결국 이거예요. 이거. 이해하지? 그러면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K가 나오는 거니까 결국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보세요. 여기다가. 그럼 얼마예요? 9죠? 그래서 얘는 9야. 그럼 끝났네. GA가 9가 된대요. 9. 그러면 얘가 뭐가 되게 하는 9가 되게 하는 A 값을 찾아보세요. 이런 얘기야. A에다 자 2분의 1 얼마? A 플러스 3이 얼마다? 9다. 이런 얘기야. 이렇게. 됐어요? 됐죠? 따라서 A는 얼마? 얼마? 암산은 얼마? 12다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겠더라. 됐어요?
자, 그 다음 볼게요. 두 함수 fx와 gx에 대하여 다음의 값을 갖다 구해봐라. 그러면 먼저 얘 해야 될 일은 요거를 갖다 푸는 거죠. 요걸 갖다 풀면, 요 괄호를 풀면 어떻게 된다? 바뀐다. G inverse 그 F의 inverse야. 됐어요? 그런데 얘와 얘를 이렇게 하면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역함수를 합성하면 그냥 뭐가 돼요? 항등함수가 돼요. 항등함수. 항등함수라는 얘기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이거 뭐 똑같은 거라면 숫자로 얘기하자면 어떤 A라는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역수가 있어요. A분의 1을 갖다 곱하면 뭐가 돼요? 1이 되잖아. 그거랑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비슷하다. 그러면 곱하기로 생각하면 얘와 얘가 서로 역수의 관계를 가져. 역수, 쉽게 얘기하면, 숫자로 얘기하면. 그럴 때 이 합성함수를 곱하기로 생각하면 이거는 항등함수가 되는 거예요. 1이 되는 거예요. 그냥 1. 그러면 얘랑 얘랑 하면 뭐가 돼요? 얘랑 얘랑 하면. 그냥 뭐가 돼요? G 인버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다시 쓰면 얘를 구하란 문제가 된 거야. 얘를 구하란 문제가 된 거야. 얘를 구하여라 이 문제가 된 거야, 이제. 됐어요? 그럼 요거부터 구해야 되겠다, 요거부터. 이 값을 K라고 놓자. 그러면 얘의 역함수를 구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얘가 뭐라고 했어요? G, K는 4다. 다시 얘기하면 얘가 4가 되게 하는, 얘가 4가 되게 하는, 4가 되게 하는 X값을 구하라 이런 뜻이다. 따라서 얼마예요? 3이에요. 따라서 3이야. 3. 그러니까 얘가 일단 3이야, 3. 요까지 구했어요? 3 구했지, 이제. 됐어? 됐어? 됐냐? 그러면 이제 이 답은 뭐예요? F3의 값을 구하라 이런 뜻이야. 그럼 얼마예요? 3, 5, 15 마이너스 2니까 얼마? 10, 얼마? 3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해결됐습니까? 됐어요? 역함수를 구할 때는 y equal x에 관한 식을 x equal y에 관한 식으로 바꿔놓고 나중에 x와 y를 바꾸면 돼요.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역함수는 x 대신에 y가 들어간 거고 y 대신에 x가 들어간 거야. 그러면 두 그래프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다? Y equal x축 대칭이다. 참고적으로 알아두면 돼요. 됐지? 됐어요? 그럼 어찌됐건 다음의 값을 갖다 한번 구해봐요. 잘 보세요. 얘 값을 갖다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 요 값을 k라고 놓게 이렇게. 그러면 f inverse c가 k야. 이게 무슨 얘기야? fk는 뭐가 되는 거다? C가 되는 거다. 그죠? C가 되게 하는 x 값을 찾아봐라 이런 얘기야. 근데 C는 어디에 있냐? C가 어디에 있나 보세요. C가. 여기서 지금 C가 모르잖아. 근데 y equal x라는 얘를 y equal x라는 얘를 얘 때문에 그러는 거야. 여기가 C면 여기가 C예요. 여기가 C, 여기가 C인 거예요.
됐어? 그러면 이 함수의 그래프에서 요게 fx니까 c가 되게 하는 x값을 찾아봐라. 뭐예요? B예요. B. 그래서 얘는 b입니다. B. 얘가 b예요. 얘가 b. 이렇게. 그럼 이제 다시 뭐를 갖다 구하라는 문제야? F inverse b의 값을 구해보세요. 이런 뜻인 거예요. 이걸 구해보라는 문제가 된 거예요. 됐어? 그럼 이 값을 뭔지 몰라. 이 값을 또 t라고 놓을 거야. 그럼 이건 뭐가 된다? ft가 뭐가 되는 거다? B. B가 되게 하는 x값을 찾아보라는 얘기야. 그럼 b는 뭐냐? B가 바로 여기가 b잖아. B. 여기가. Y equal x니까. 여기가 b야, b. B, b잖아, 여기가 b. 그러면 b가 되게 하는 x값, 이게 뭐예요? A죠, A. A. 따라서 이것은 A다라는 걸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 됐어요? 자, 여기 한번 그 다음 한 문제 잘 보세요. Fx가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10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의 교점. 자, 우리가 교점은 어떻게 구한다라고 했어요? 교점은 연립 방정식을 푼다라고 했죠. 연립 방정식을 푼다. 자, 연립 방정식을 푸는데 그러면 얘의 역함수를 구한 다음, 물론 이제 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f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10, 10에다가 얼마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의 역함수는 y equal x축 대칭이 돼요. 이렇게. 얘를 그리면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 돼요. Y equal x축 대칭이 돼요. 역함수의 그래프가. 알았냐? 됐어요? 그 그래프의 교점을 갖다 찾을 거예요. 그 그래프의 교점을. 그럼 얘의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뭐 하여튼 뭐 이렇게 어떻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이게 그렸어요. 하여튼 어찌됐건. 그럴 때 이 만나는 교점을 찾으래요. 그럼 얘의 역함수를 구해서 연립방정식을 푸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럼 어려워져요. 뭐 이거는 1차 함수니까 굉장히 쉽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얘와 얘의 이 즉 역함수의 교점은 바로 y equal x축 위에 있는 거다. 위에. 즉 얘와 얘와 얘의 교점은 서로 어떻다? 같은 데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얘의 역함수를 구해서 연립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라 얘와 얘의 연립방정식을 풀면 끝나는 겁니다. 이해 알았어요? 됐어요? 그러면 y equal x, y equal 얘니까 뭐 이거 풀 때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10 equal x 얘를 갖다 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를 풀면 돼요. 이렇게. 됐지?
넘어와서 더하니까 3분의 5x 되겠다. 3분의 5x가 10이야. X는 얼마예요? 얼마? 6. 됐지? 됐어요? X가 6 나왔지, 그지? 그럼 y도 얼마야? Y equal x축 위에 있으니까 6, 얼마? 6인 거예요, 이렇게. 6, 6. 됐어요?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가 되더라? 얼마가 되더라? 얼마가 되더라? 12가 되더라. 됐어요? 자, 우리가 수상에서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그래프를 갖다 그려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죠. 그죠? 전체에다가 fx 전체에다가 절대값을 씌우면 fx의 함수의 값이 마이너스가 나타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타나는, 즉 x축 아랫부분을 어떻게 해라? X축 대칭을 시켜라. 따라서 이 부분을 x축 대칭을 시키는 거예요. 이 부분을. 따라서 얘의 그래프는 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뭔 얘기인지? 따라서 이 정답은 몇 번이 돼야 된다? 몇 번? 3번이 돼야 된다. X축 아래로 내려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됐습니까? 따라서 몇 번? 3번이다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더라. 됐죠? 다음 중 함수 y equal 2 절대값 x 플러스 2 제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이 그래프 그리면 돼요. 물론 이거는 그래프 그릴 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x가 2보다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X가 마이너스가 되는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그려도 돼요. 틀리는 건 아니야. 알았냐? 우리가 이런 경우는 한눈에 앞에서 우리가 해봤잖아. 전체에다 절대값 씌웠잖아. 그죠? Y는 얘는 2x 플러스 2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 x축 아랫부분을 접어 올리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해도 돼요. 모르면 그냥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그래프를 그리면 됩니다. 알았죠? 그럼 얘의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야. 얘의 그래프는 원래 얘의 그래프는 2x 플러스 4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여기가 4. 이렇게 될 거야. 여기는 얼마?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야. 됐지? 여기다가 절값을 딱 씌웠으니까 결국은 뭐가 되는 거냐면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 갔죠? 뭔 얘기인지? 얘가 이렇게 되는 거다. 그러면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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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래프가 만나도록 해봐라. 그런데 얘는 재미난 게 뭐냐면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디를 지나냐면 3,2를 지나요. 왜냐면 a가 뭐가 되든지 간에 x가 3이면 y 값이 뭐가 나와요? 1이 나오죠. 무슨 얘기 알아들었어요? 따라서 얘는 m의 값에 관계없이 어디를 지난다? 여기 3, 어디를 지나요? 1이라는 요 부분을 지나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그럼 얘가 만약에 이 지금 그래프와 한 점에서 만나려면 이렇게 하면 한 점에서 만나요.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러면 얘보다 그래프가 이쪽을 향하면 어떻게 돼요? 두 개의 점에서 만나기 시작하겠죠. 됐어요? 그랬다가 얘와 평행하게 이렇게 되는 순간 이제 한 점에서 만나게 돼요. 한 점에서. 평행한 이쪽을 향하기 시작하면 이제 한 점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 사이에서는 두 점에서 만날 거고, 됐어요? 얘와 평행한 걸 넘어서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한 점에서 만나요. 됐지? 무슨 얘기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만나도록 하는 것은 일단 마이너스 2,0을 지날 때보다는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작아진다는 뜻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2,0일 때 구해봅시다. m값 구해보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 때 0이 나오는 m값 구해볼까요? 얼마? 마이너스 5m. 됐어요? 플러스 1이 0이 돼야 돼. m은 얼마야? M은 5분의 1. 그러면 5분의 1보다 5분의 1이 돼요. 그런 다음 자, 계속해서 가다가 못 만나는 경우가 생겨요. 얘랑 다시 평행해지면, 얘랑 평행해지면 만날 수가 없죠. 평행해지는 그 사이에 놓여야 돼요. 이렇게. 요 사이에 놓여야 얘가 만나게 되는 거예요, 얘랑. 그러면 평행한다라는 것은 뭐예요? 기울기가 서로 어떻다? 같다는 얘기죠. 얘의 기울기가 얼마예요? 2죠. 2. 2. 됐어요, 뭔 얘기지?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러면 얘의 기울기가 2보다는 이쪽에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됐어요? 됐냐? 그러니까 얘는, 자, 봐요. 마이너 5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고, 작거나 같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됐죠? 됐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만난다. 됐죠? 그 다음, 얘가 얘랑 평행할 때 2야. 2보다 크면 이건 등호 들어가면 안 돼요. 같아버리면 평행하니까 못 만나. 2보다 크면 저 기울기가 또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갔습니까? 됐어요? 따라서 만나도록 하는 상수 m의 값이 아닌 것은 이렇게 돼 있다. 아닌 것은. 어?
이해 갔어요? 됐냐? 그럼 뭐예요? 몇 번? 3번이 되면. 1이 되면 이건 못 만나요. 1이 되면 못 만나는 겁니다. 이해 갔습니까? 된 거예요?